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지키면서 장시간 사용 시 도움이 될 수 있는 유디아와 배틀G 모니터 전 제품에 들어가 있는 유케어 플리커프리 블루라이트 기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알아보실까요? 먼저 유케어 플리커프리 기술부터 알아볼게요. 기존 모니터는 피더블유엠 방식을 사용해 화면 밝기를 조절하는데, 이 방식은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지속적인 깜빡임이 있어 두통이나 눈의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옛날 방송에 나오던 티비나 모니터를 보면 가로줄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프레임이 다르면 보이기도 하지만 아주 빠르게 켜졌다 꺼지는 과정에서 밝기를 조절했기 때문에 나타나던 증상입니다. 유디아와 배틀G 모니터 전 제품은 유케어 플리커프리 기술을 적용해 깜빡임 현상을 최소화하거나 없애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장시간 모니터를 사용하는 직장인이나 재택근무자분들 혹은 게이머나 디자이너에게 꼭 필요한 기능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을 살펴볼게요. 블루 라이트란 눈에 유해한 청색광을 말하는데 장시간 노출되면 눈의 피로를 유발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물론 장시간 사용 시 중요한 건 휴식이지만 그래도 모니터를 장시간 사용할 수밖에 없다면 유용하게 사용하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유디아와 배틀G 모니터는 유케어 블루 라이트 기술을 통해 이러한 청색광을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마찬가지로 업무 시 야간 작업이나 장시간 사용할 때 혹은 오랜 시간 게임을 즐길 때도 눈이 덜 피로하게 도와주죠. 무엇보다 사용을 오래 한다면 오에서 십 분 정도 눈에 휴식을 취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유디아 배틀G 모니터의 최대 장점은 전국 무상 방문 에이에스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전국 무상 방문 케어 서비스 유디아 배틀G 케어로 제품 뒷면에 부착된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서비스를 접수하실 수 있고, 배정된 전문 프로님과 상담 후 원하는 날짜, 시간을 지정하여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스마트한 에이에스 시스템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유케어 플리커프리, 유케어 블루라이트 기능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만약 모니터 구매를 고려 중이시라면 유케어 플리커프리와 유케어 블루라이트 기능을 더해 전국 무상 방문 에이에스까지 제공하는 유디아 배틀G 모니터로 불편함 없이 안정적인 사용을 즐겨보세요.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